아내가 컵케이크 집을 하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싼 치즈 안 쓰고 이런 좋은 치즈 쓴다고 하니까 여러분 베란다 컵케이크로 오세요.
The express train bound for Yongsan is now approaching.
Do you wanna kick it? Sip a little bit of this liquid. She be screaming, whip I be like, alright. Welcome to mi casa.
부평의 자랑 모녀 떡볶이 진짜 맛있어. 여기는 인천 부평인데 여기 보이시는 이 거리가 평리단길이라고 하는데요. 예쁜 샵들이 가장 많았던 곳. 첫 번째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깨딸이에요. Spanish 음식점인데 사장님이시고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빠에야. 그리고 또 이거 스니커 좋아하는 매니아 그래버비라고 하는 수제버거. 저 안에 계신 분이 사장님이신데 여기서 직접 버거를 만드시죠. 인테리어도 엄청 예뻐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베란다 컵케이크입니다. 그거 제가 만들었어요. 제 아내가 하는 가게인데 컵케이크 맛있기로 유명한 집입니다. 이 벽은 제가 또 만들었죠, 여러분. <laughs> 이거는 아프리카에서 온 나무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예쁘다고. 여기는 인천 부평. 이 골목이 원래 시장 골목이었는데 점점 더 예쁜 가게들, 멋있는 가게들이 많아지면서 평리단길이라고 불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굉장히 멋있는 스케이트보드 샵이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샵이 이렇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존재하기가 쉽지 않은데 인천 지역에서는 아마 가장 오래된 그리고 최고의 스케이트샵이 아닐까 싶어요.
I see your data, see your job is what it made to me. Shit be fucking bravery, see it's modern slavery. 9 to 5, grind and strive. Fucking nigga pay me less. It pay my bills at minimal, but see it pay me stress. Doing this, doing that, and turn around.
잘 있었어?
네, 잘 있었습니다.
And I just did it like you told me to.
제니야. 오, 알아듣네.
Fuck you, eat a dick.
와, 누구시죠?
That's what I be.
저는 김경호라고 합니다.
김경호가 누구죠? <laughs> 인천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인천에 저희밖에 없어서
아, 그래요? <laughs> 몇 년 됐죠?
6년, 이제 6년 됐어요.
와, 진짜 이 culture를 이끌어가고 있는 분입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저희는 스케이트보드 샵이고요.
네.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의 제품들과 그리고 하드웨어들을 판매하고
Collect, and that's better than Mike Jack with the White Sox. I'm steady slaving.
봄부터 가을까지 RSC라고 해서 라이엇 스케이트 클럽이라는 매주 일요일마다 모여서 좀 스케이트보드를 즐기자는 취지로 기획된 프로그램이 있고요. 스케이트보드 무료 레슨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희가 정확한 일정을 잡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Slaving all day.
롱보드 쳐주나요?
저희는 스케이트보드만 합니다.
으아. <laughs>
롱보드는 잘 모르는 분야여서 스케이트보드만
아, 라이엇에서만 찾을 수 있다.
저희 굿즈들이 <laughs> 나오긴 하거든요.
오, 예쁘다.
그래서 이번에도 티셔츠랑
양말 얼마예요?
양말 9,000원입니다.
오, 모자도 있네.
<laughs> 네, 모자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럼 여기 오면은 스케이트보드부터 양말, 신발 다 살 수 있나요?
네,
반스의 친구로 내가 알고 있어요. 맞나요?
맞습니다. 풋더빌이라고 소규모 파트너들을 위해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은 모든 파트너들한테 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코로나로 좀 힘든 시기에 반스에서 좀 도움을 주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일단은
와, 어때요? 자기가 이렇게 샵이 이름이 박힌 신발이 이렇게 나온 거가 보면.
저희가 또 오랫동안 좋아했던 브랜드고, 어쨌든 처음으로 저희 샵 로고가 들어가서 감회가 새롭고, 어쨌든 저희만의 신발이라는 게 저희는 좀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그러니까. 와, RSS 멋있다. 자수네?
반스 공식 홈페이지 풋더빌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 샵에 오시면 이렇게 실물로도 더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구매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편하게 오셔서 보시고 또 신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쁘게 잘 만들었다. 오, 신으셨네? 어때요? 편해요?
슬리퍼는 항상 편하죠.
네.
<laughs>
예쁘다. 신는 거 보니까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고, 판매량에서.
아닙니다.
<laughs> 코로나의 여파가 좀 있어요?
지금 저희가 가장 보드가 많이 판매가 돼야 되는 시기인데 좀 판매가 하고 싶어도 좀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아무래도 스케이트보드가 되게 좀 활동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영향이 있기는 해요.
네. 아. 이런 거 사주면 도움이 되겠다.
맞습니다.
6년 전에 여기 시작했을 때부터 내가 왔는데.
네, 맞습니다. 그때부터 항상 서포트를 <laughs> 해주셨기 때문에.
서포트는 아니고요. 여기 티가 예뻐요. 너네가 찍은 영상이 있나 보다. 우와.
마젠타라는 프랑스 브랜드랑 저희가 작년에 5주년 기념으로 협업 덱랑 티셔츠가 나왔었거든요.
응. 어. 어.
그래서 그걸 기념하는 작은 스케이트보드 이벤트였었고, 네, 이제 로컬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오셔서 즐겼던.
어. 우와, 우와, 이거 얼마예요?
이제 다 나갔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고 포장용으로
아, 진짜?
<laughs>
로컬 분들이 도와주셔서.
와, 너무 예쁘다.
그거랑, 네, 이거는 아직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것도 사이즈가 좀 많이 빠져서 39,000원, 원래는 55,000원인데.
오, 이거 팔아요? 얼마예요? 엑스라지 있어요? 엑스라지 주세요, 하나.
<laughs>
저것도 멋있다. 스케이트보드 보통으로 덱랑 트럭이랑 휠이랑 다 하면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맞출 수 있어요?
네. 보통 스케이트보드는 부품이 6가지 정도가 들어가고요.
네.
금액마다 차이가 있기는 한데 평균적으로 조립 제품들이 20만원 중반대 완성 제품도 있어요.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완성 제품으로 시작을 많이 하시고, 금액대는 10만원 중반대 정도?
예쁘다. 이거 산타클로스인가?
네, 맞습니다.
타는 데는 뭐 전혀 이것도 이상이 없는 거잖아요.
네, 충분히 좋은 제품이고.
어?
뭐 사러 오셨어요? 와디는 어떻게 아시죠?
부평에서 처음 샵을 여기 오픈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저희 샵에 처음으로 오셨던 손님이시고 또
네. 강아지. 이 모자 거기서 샀어.
아, 아?
<laughs> 그리고 일단 저희가 매해 나오는 그런 저희만의 굿즈들을 항상 또 서포트를 해주셔서 <laughs> 고마우신 분이죠.
아, 그랬나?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 그럼 나 양말 두 개 살게. 검은색 하나, 흰색 하나. 이거 스티커도 막 주나요?
무료로 가져가시면.
진짜? 얘네도 6년 동안 진짜 많이 성장했구나. 근데 진짜 이런 라이엇 스케이트 샵 같은 데가 있어서 이렇게 든든하게 문화를 지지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되게 둘이 멋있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 모자 예쁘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
아, 미안. 너 뭘 써도 예쁘지. 정답인가? 이상해. 너의 얼굴과 그 모든 것. 라이엇 스케이트 온라인 샵도 있으니까 여기
riot.kr.
우리 많이 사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하세요.
아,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또 올게.
네.
부평에 멋있는 데가 되게 많아. 너도 모자 두 개나 샀어? 예쁘지 이거?
응.
저 친구들이 부평에 명맥을 이어주고 있는 거야. 스케이트보드 culture에.
만
여기 원래 이런 시장이잖아, 맞지? 이런 시장 속에서 진짜 힘들게
누구 힘든지 안 힘든지 어떻게.
힘들대.
아, 요새 힘들대? 코로나 때문에? 아니, 나도 힘들어.
반스가 저걸 도와준 거야.
코로나가 안 끝날 것 같아서 더 힘들어.